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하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테섭에 오버워치의 신캐인 애쉬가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자, 그럼 훈련장으로 가볼게요. 그리고 여기 애쉬 여기 나왔죠? 애쉬 굉장히 예쁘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너무 시크하게 생겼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위도우랑 좀 비슷한 느낌. 살짝 비슷한 느낌이에요.
내 말 듣던가 꺼지.
일단 애쉬의 공격은 이렇게 기본 공격이 있고 이렇게 줌으로 이렇게 맞출 수 있는 공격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애쉬의 스킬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 키를 쓰면 이게 다이너마이트인데 3초 있다가 터져요. 이렇게 터져요. 그럼 이렇게 적의 피를 딸게 할 수 있고요. 피는 한 이 정도 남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래서 원조 대들하고 건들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다이너마이트를 바로 터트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다이너마이트를 쓰고 이렇게 다이너마이트를 맞추면 바로 터져요. 그래서 이거를 잘 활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시프트 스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시프트 스킬은 이렇게 적을 이렇게 밀어낼 수도 있어요.
훨씬 나아.
이렇게 적을 밀어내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요런데 올라가고 싶을 때 위도우는 갈고리가 있는데 이 애쉬 캐릭터는 시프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요. 시프트를 이렇게 이용해서 올라올 수 있고, 약간 시프트 스킬이 위도우의 갈고리 스킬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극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궁극기는 이제 밥이라는 아이를 애쉬가 소환을 하는데, 이 밥이라는 캐릭터가 궁금하시다면 애쉬의 배경 이야기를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궁극기 밥을 호출합니다. 밥은 전방으로 돌진하여 적들을 공중으로 띄우고 팔에 달린 총으로 공격합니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제 궁극기 한번 써볼게요. 이제 적이 있는 곳으로 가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마저 총으로 쏴서 밥이 모든 아이들 이렇게 죽이는 그런 궁극기예요.
나대지 마.
이렇게 밥의 피는 1200이고요. 네, 솔직히 궁극기도 사기인 것 같고 애쉬 캐릭터 자체가 조금 사기지 않나. 되게 좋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리뷰를 다 해봤고요. 한번 플레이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